이 탄 시작합니다.
형아, 잠깐 일로 와봐. 일로 오라고.
아, 조용히!
나.
죄송합니다. 팬들한테, 아니, 팬들.
형, 우리 집 짓자. 형아가 광지 좀 해와.
제가 화가 많거든요.
어? 형아! 맞다. 맞다. 오. 아니야, 이거 부수지 마! 아, 왜 때려?
그냥. 배고픈데 나 진짜 세 칸 늘어.
나 지금 독한 반.
아니, 봐봐, 봐봐.
어.
닭찜 허기 걸리지.
나는 이럴 줄 알고 돼지를 잡았다.
어, 진짜?
<laughs> 대신 돼지가, 돼, 어, 형아, 우리 나 먹을까?
그래.
아, 미안해.
아.
나, 나 문 설치하려다가.
갑.
아, 왜 때려?
갑.
아니, 무슨 갑이야. 형아 잘못이지. 내 앞에 있었으니. 아니, 왜 이러냐고!
뭐라고?
아, 싫어. 너 나간다? 어, 형아, 근데 고마워.
나가지 마.
배고픔 나갔어.
<laughs> 나도 나가지.
<laughs> 배고픔 됐어. 알았어. 형아 죽이라 했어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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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잠깐, 왜 내 도끼가 사라지고.
응? 어디?
도끼가 뭔가 사라진 것 같은데?
아닌데.
형아 도끼 가져왔니?
아니.
아니, 근데 한번 죽어봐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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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혹시, 혹시.
아니, 아니. 아.
<laughs> 아, 네. 이제 검은 형아 채 줄게. 자, 여기 고, 검이랑 곡괭이 줄게. 여기 검.
던져.
그리고 곡괭이. 형아는 광지 아이템 좀 받고 알았지? 어, 여기 곡괭이!
응. 굿게임.
여기 곡괭이! 이거 못 봐.
야, 일로 와봐.
아, 나 지금 집 지어야 돼.
일로 와봐.
형아, 멀리 좀 가지 뭐. 멀리 간 바보. 형아, 멀리 간 바보라니까.
바닷가에 버려진 보라색 팬티.
야. 형아, 기, 어딨어? 또 멀리 갔지?
아니, 물.
와, 엄청 멀리 갔어. 이름표가 안 보여.
난 보여.
어디 나 안 보이는데. 그거 뭔 소리야, 형아는.
사람 소리.
응? 뭐야?
저거 맞아.
거짓말 치지 마.
나 보여, 봐봐!
아, 형아, 안 보여! 아이, 뭐야, 멀리 왔네!
<laughs>
내가 멀리 오지 말라 했냐, 안 했냐?
안 했어.
했잖아. 아, 나 이제 형아 보인다. 헛? 아. 헛? 아.
여러분, 제 사 탄도 기대해주세요.